안녕하세요. 한국펠트협회 펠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레이스 지퍼 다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이 레이스 지퍼는 일반 지퍼와는 다르게 양쪽으로 레이스 모양으로 이렇게 지퍼 모양이 생기게 돼서 겉으로 지퍼를 달아서 포인트를 주게 되는 그런 지퍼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지퍼를 한번 파우치에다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명화 패턴 펠트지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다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 이 파우치 위쪽 면에다가 레이스 지퍼를 이렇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에 맞게 파우치가 제작이 되었고요. 먼저 겉에 면에다가 지퍼를 고정을 할 텐데요. 지퍼의 중심과 파우치의 중심끼리 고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기 때문에 먼저 지퍼의 중심 쪽을 한번 기하성펜으로 먼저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처럼 반을 접어서 중심을 표시해 준 다음에 원단에서도 반을 접어서 이렇게 중심선을 표시를 해주시고요. 겉면에서 봤을 때 지퍼는 오른손잡이일 경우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열 수 있게끔 닫았을 때 이 참이 왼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놓으시고요. 아까 표시해 두었던 지퍼의 중심선과 이 파우치의 중심선을 만나게 해서 고정을 해 놓을 건데요. 보통 지퍼를 달으셨을 때 안쪽에서 보시면 지퍼 라인에서 약 0.2cm 정도 아니면 0.5cm 정도 이렇게 띄어서 바느질을 하셨을 텐데요. 이 레이스 지퍼도 마찬가지로 겉면에서 올려놓았을 때 가운데 지퍼 라인에서 약 0.2cm 정도 떨어지게 하여서 지퍼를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중심선끼리 이렇게 만나게 놓으시고요. 스탬플러나 시침핀으로 지퍼와 파우치 원단을 고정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한쪽을 먼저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반대편은 지퍼를 열어서 뒤쪽 면에 스탬플러로 같이 고정을 시켜 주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중심선에 표시를 해준 후에 스탬플러로 고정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게 지퍼를 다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위치해 놓고, 자, 이렇게 스탬플러로 고정이 되었고요. 이제 바느질을 시작을 할 건데요. 바느질 하실 때는 이 지퍼의 색상과 동일한 색상으로 가장 비슷한 색상의 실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레이스 지퍼는 검정색 레이스 지퍼이기 때문에 검은색 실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라인부터 가운데 줄을 이용해서 쭉 바느질을 할 거고요. 홈질을 이용해서 아니면 박음질을 이용해서 바느질을 하시면 되고요. 먼저 매듭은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통과시켜서 시작을 해줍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실을 지나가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겉에서 원단을 지퍼와 같이 이렇게 살짝 떠주시고 바느질 하시다가 스탬플러 꽂은 자리는 이렇게 한 번씩 빼주셔도 바느질 하시는 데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앞면 뒷면을 똑같이 홈질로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끝에 부분은 매듭을 깔끔하게 져서 원단을 살짝 찝어주고 매듭을 한 번 정도 이렇게 감아서 당겨주신 후에 방금 매듭 진 자리에서 바늘을 다른 곳으로 이렇게 통과시켜서 당겨줍니다. 그리고 실을 당겨서 잘라주면 매듭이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안쪽에서 한번 보시면 원단을 겉쪽에서 바늘을 살짝살짝만 찝어서 바느질을 했기 때문에 튼튼하게도 박혔고, 그리고 안쪽에도 바느질 선이 이렇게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바느질이 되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퍼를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퍼가 잘 고정은 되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레이스 부분을 깔끔하게 고정을 한번 하시려면 끝에 부분을 감침질식으로 살짝살짝씩 원단과 같이 찝어주시면 이 레이스가 이렇게 날랑날랑 거리지 않고 차분하게 원단과 밀착되게 바느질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생략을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아니면 바느질을 한번 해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제 끝에 부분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끝에 부분이 겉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원단에 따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는 것보다 이 상태로 펠트지를 덧대서 바느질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 원단을 한번 잘라봤는데요. 이쪽 끝에 부분을 서로 이렇게 겹치면 면적이 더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좀 겹쳐주고요. 만약에 조금 길다 싶으면 끝에 부분을 잘라내도록 할게요. 원단을 이렇게 덧대주고요. 스테플러로 살짝 찝어주신 후에 테두리를 버튼홀이나 박음질로 이렇게 고정을 해줄 거예요. 안쪽에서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요. 끝쪽이라 손으로 잡기가 조금 힘드실 수가 있는데 손으로 그래도 잘 잡아가시면서 천천히 한 땀 한 땀 이어나가면 깔끔하게 바느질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겉에 테두리는 버튼홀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겉에만 테두리를 바느질을 해주면 지퍼와 원단이 잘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지퍼와 연결되어 있는 이 라인을 박음질로 바느질을 한 번 더 해주시면 지퍼와 원단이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잘 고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한쪽이 이렇게 마감이 깔끔하게 되었고요.
반대편도 이렇게 깔끔하게 바느질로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제 양쪽의 레이스를 한번 마감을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이 느낌이 좋으신 분들은 이 상태로 완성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원단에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끝 부분만 살짝씩 감침질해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매듭 지어준 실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먼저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서 시작을 할 거고요. 방금 실을 통과해준 라인에서 일직선이 된 수직으로 된 바닥면에다가 원단을 살짝 떠서 그 옆에 면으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자, 그럼 방금 나온 위치에서 일직선이 되는 면에 원단을 살짝 떠서 또 옆으로 한 칸 이동해서 지퍼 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자, 실은 잘 잡아당겨 주시고요. 방금 또 나온 실을 밑에 일직선 위치에 바늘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옆에 지퍼 라인에 이렇게 바늘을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 방법으로 바느질을 계속 하시다 보면 지금 지퍼 모양이 라운드가 지어졌지만 전체적으로는 공구르기식으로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형성이 되면서 바늘 실의 모양이 이렇게 직각으로 깔끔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실을 잘 잡아당겨 주시면 실이 안으로 깔끔하게 들어가고 이렇게 레이스만 밖으로 이렇게 살아나게 돼서 예쁘게 마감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앞면과 뒷면을 바느질로 연결을 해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고요. 레이스 지퍼가 달린 명화 펠트지 다용도 파우치가 완성되었습니다.